공원에서 여기 공원 없는데? 1군에 있어, 공원. 여기는 이런
Thank you.
우리한테 알려주고 싶으신 게 많으신가 봐. 저번에 나 왔을 때도 좀 열심히 알려주셨거든?
아, 진짜?
어.
램 궁금하군, 램.
이거 어제 먹은 거랑 똑같은 맛일 것 같아.
뭐야? 존나 튀었어, 방금. <laughs> 어제랑 똑같은 거.
딱 이거랑 똑같이 먹었네.
야, 맛있어, 냄.
냄? 어제보다?
그런 거 같아.
진짜? 짜다. 응?
짜다고?
이거 이름이 짜다래, 짜다. 뭐야, 완전 홍초잖아, 그냥. 짜다, 짜다, good, 짜다, good. 너무 맛있지? 역시 따라 먹어야 돼, 따라 먹어야 돼, 그죠?
야, 너무 맛있다.
일단 현지인이 먹으면 일단 따라 시켜, 일단.
아이스 너무 좋아해, 지금.
Sau này chấm ở đây, chấm ở đây, chấm ở đây. Ok.
뭐라고?
점 나이, 점 나이. 까놀레?
까놀레 맛있겠다.
맛있겠다. 오.
<laughs> 우. Excuse me, can I get one apple pie? 진짜 빵도 너무 크다.
투명.
넌 투명할 것이냐?
응.
야, 이거 마녀손이다, 마녀손.
여기는 막 물 주는 서비스 이런 거 없겠지?
물어봐, 뭐.
죄송한데 혹시 물
이것도 이뻐. 내 손이랑 어울려, 색깔이.
근데 이거 섞어서 할 수 있나?
아, 그럼 물어봐야 되겠다. 그러게, 이걸로만 다섯 손가락 다 하기에는. 너는 살색 이런 것도 별로야?
투명. 살짝 은근 튀어 보이더라고.
아, 그래?
야, 맛있겠다.
와,
개 맛있어? 미쳤다. 잠깐만, 잠깐만.
진짜. 우리 옆에 사람들 이쁘다. 꼬셔가지고 같이 놀까 우리 저녁에? 그나마 여기가 좀 노트북. 야, 야, 다 너무 맛있어. 안에가 너무 맛있어. 제고 처음부터 올라 그랬는데 이제 왔다.
미친 신송이래.
강 상점이 있는데? 윤선 나 환장하는 거 여기 있다. 진짜 너무 귀엽다. 이거 무슨 일이니? 나 또 사야 돼. 이런 거 알지? 야, 너무 귀엽다. 이거 봐봐. 연도가 다 달라. 어? 야, 너무 귀엽다. 안 되겠다. 사야겠다, 윤선.
아, 여기 앉아서 써서 보내나 보다.
넌 이런 거 보면 안 쓰고 싶어?
어.
진짜?
역사 한 장.
싸주세요. 야, 너무 이쁘다. 안 되겠다. 윤서 신나는데 여기서 앞구르기, 뒷구르기, 옆구르기 좀 하고 가자. 안 되겠다, 진짜로.
할 곳이 많아, 여기 진짜.
자신 있지, 자신 있지. 아, 너무 편해.
Yeah, my website is tour guide walking to city. <laughs> But bánh mì, yes.
오, great.
<laughs>
반미 주는 거구나.
And after here, where you go? You is YouTuber. YouTube.
Yes.
이바위보.
Yeah. 갔다 와봐. 이렇게 베트남어로.
근데 나 진짜 잘 끼어들었지.
어.
그래서 너 핸드폰. 여기서 한번 해야 돼.
아. 가족인 것 같아. 저렇게 다.
그니까.
딱 보니까 아빠, 엄마, 저 키 제일 작은 사람 삼촌, 제 할머니, 나머지 아들?
이랬는데 싹 다 모르는 사이.
꽌웃웃.
쳐.
그러니까 너 왜 얹히냐?
야, 라임이 되게
또 외쳐야 되나?
지까워. 지까워. 지까워.
어떻게 해야 돼? Xin cảm ơn.
Yes.
Xin cảm ơn?
지까워.
Yes.
어떻게?
억양을 공부한대.
둔한데 그냥? 야, 완전 뭐야? 어머, 야, 괜찮아. 주워 먹으면 돼, 주워 먹으면 돼. 우리 전문이잖아 그거.
또 포크로 찍어 먹는.
아유.
소스 어떻게 만들었어?
나 일단 gold랑 spicy 했어. 야, 아웃백 총립이랑 느낌이 아예 다른데?
완전.
그냥 또 이런 거 하나 불러올게.